옛것이 없어지고 죽고 정리돼야 새 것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저는 오늘 고린도전서 15장 31절의 말씀 바울의 고백을 본문으로 삼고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거룩한 자화상을 마음에 그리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부름의 상을 푯대로 삼고 살았던 바울이 그 삶의 결론을 오늘 본문에서 말했습니다. 다시 한번 따라했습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한동안 우리나라에 유행했고 지금도 많이 사용하는 말이 웰빙이라는 말입니다. 웰빙이라는 말은 우리말로는 그냥 얘기되지만 영어로 정확하게 표현하려면 웰빙, 띄어서 말해야만 미국 사람들이 알아듣죠. 이 웰빙이라는 말은 복이 있고 건강하고 잘 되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모두 다 웰빙에 관심이 있어서 여러 가지 건강식품 먹고 여유 있는 삶을 누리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나 진정한 웰빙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 믿고 영생을 얻는 것이 웰빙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안디옥의 모든 성도들은 웰빙을 얻은 복된 성도들인 줄로 압니다. 미리미리 비춰주면 설교가 이상해집니다. 좀 제대로 비춰주세요. 이게 중간에 이게 엇그러지면 제가 설교하다가 이렇게 진정한 웰빙은 언제나 well-doing에서 온다는 것을 사람들은 잘 생각하지 않습니다. 또 실수하시니 비춰줘야 할 거 아니에요. 좀 제대로 좀 해주세요. 제가 설교하면서 이것 때문에 신경 쓰면 안 됩니다. 진정한 웰빙은 well-doing에서 온다는 것을 사람들은 잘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지위가 높고 가진 것이 많아도 그 행함의 덕이 없으면 수치를 당하거나 버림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행동 하나하나가 중요한데 건강하기를 원하고 잘 살기를 원하고 복지를 누리기 원하는데 자기 행위를 잘하려는 생각을 가진 사람 많지 않다는 겁니다. 사람이 well-doing을 이례적이거나 단편적으로 행할 수도 있습니다. 가끔 영웅시되는 행동들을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받는 선행이나 덕행을 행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는 것을 봅니다. 지하철에서 위기 가운데 있는 사람을 자기 목숨 돌보지 않고 뛰어들어서 건져내든지, 누가 뺑소니를 하는데 목숨 걸고 쫓아가서 그거를 사람을 잡든지, 아니면 어떤 여자가 폭행을 당하는데 그걸 목숨 걸고 뛰어들어서 그걸 막아내든지, 사람들이 영웅이라고 말합니다. 시위하고 군중들이 모여서 막 그냥 달려나가다가 앞서가다가 또 어려움을 당해서 죽든지 아니면 분신자살하든지 이런 걸 하면은 사람들은 아, 영웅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진정한 well-doing은 그렇게 이례적이거나 단편적인 게 아닙니다. 일상의 삶에서 변함없이 계속 행위가 아름답게 이루어져야만 well-doing이 됩니다. 우리 안디옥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웰빙을 이룬 믿음의 사람, 거듭난 사람이니까 여러분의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말씀을 이루어가는 well-doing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well-doing의 열매로 나타나는 것이 well-aging입니다. Well-aging은 성숙입니다. 그래서 의를 행하는 단편적인 행위로 끝나는 것 아니라 집을 짓는, 덕을 세우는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이 성숙을 이루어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가장 큰 문제는 뭡니까? 성숙된 자리에 있는 제도급에 있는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나 말이 너무나 유아적이고 유치한 말과 행동을 벗어버리지 못하고 자기 생각대로만 말하고 행동하는데 우리나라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유치한 말을, 가장 유아적인 행동을 국회에서 막 합니다. 지금 여러분 국회에서 벌어진 일들을 보십시오. 저기 유치원생보다 못하는 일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상적으로 같이 어떤 결정을 한 다음에 그 결정을 행한 다음에 서로서로 배신자를 찾아내자, 뭐 대표를 팔아먹었다, 그런 말들을 하는 것은 스스로 자기 당을 우습게 만드는 것이죠. 저런 유치한 일들을 하는 것을 보면서 안타까운 건 뭐냐면 우리 대한민국이 언제나 성숙된 모습으로 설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촛불을 들고 나갑니다. 모여서 집단행동을 합니다. 단식으로 투쟁을 합니다. 그런 것들이 나라를 바꾸는 게 아닙니다. 성숙된 모습으로 서로 인정해주고 책임을 다하고 서로를 배려해 줄 때 그 아름다운 모습을 통해서 나라가 달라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잘못된 모습을 보이는 사람들 탓하지 말고 우리 성도들부터 성숙된 자리로 나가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웰빙을 말했고 well-doing을 말했고 well-aging을 말했는데 사실 오늘 주제는 죽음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죽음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아무나 죽음에 대해서 말할 수 없습니다. 부활을 모르는 사람은 죽음 이야기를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활을 모르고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죽음이 끝이잖아요. 죽음이 끝이기 때문에 그 사람은 죽음 얘기를 더 이상 할 수 없다. 끝이에요. 그러나 죽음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부활의 영광을 믿는 사람. 그 사람은 죽음 이야기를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죽음 이후를 모르는 사람은 죽음 얘기를 해도 안 되고 죽음 얘기할 자격도 없고 죽음 얘기를 해서는 안 될 것이죠. 부활을 확실하게 알았기에, 부활을 확실하게 믿었기에, 부활의 생명이 자신에게 있음을 확증했기에 죽음을 말할 수 있었던 사람 바울은 죽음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바울이 오늘 죽음에 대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따라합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바로 사도 바울은 웰빙과 웰도잉과 웰에이징을 이룰 뿐 아니라 well-dying을 말했고 실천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삶이 부활신앙으로 넘쳤기에 well-dying을 실천한 사람이고, 오늘 여기에 모인 여러분도 well-dying을 고백하고 well-dying의 삶을 사는 믿음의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2023년에 추수를 맞는 추석의 명절과 이 추수 시기를 통해서 우리 안디옥 모든 성도들이 well-dying을 이루어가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거듭난 우리는 well-dying의 복이 준비되어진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저하고 여러분이 죽은 다음에 끝난 게 아니라 주님이 예비하신 축복이 있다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로 3절에 말씀을 읽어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여러분, 죽는데 잘 죽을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죽은 다음에 우리를 위한 거처가 준비된 것을 믿는 것을 가졌기 때문에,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잘 죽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모르는 사람은 죽는 것이 싫고 죽는 것을 잘 죽을 수가 없어요. 내가 죽은 다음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는 사람은 불안과 초조에 떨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죽음에 대해서 잘 죽을 수 있는 것은 뭐냐? 우리를 위한 거처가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고백할 수 있습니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안디옥 성도 여러분, 영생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well-dying을 준비된 사람으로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자신을 죽이며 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것 중에 진짜 필요한 기도가 뭐냐? 잘 죽기를 기도해야지 됩니다. 내가 하나님 주신 생명이 다할 때 가족들이나 이웃을 괴롭히지 않고 편안하게 주님 품에 안길 수 있는 죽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때때로는 비명횡사할 때도 있죠. 그러나 갑자기 사고를 당해서 죽을 때 그 죽음은 금방 끝나지만 많은 사람이 마음이 아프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기도할 때 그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내가 죽을 때 자는 가운데 가족들이 일어나다 보니까 내가 죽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죽음을 좀 주십시오. 아무도 아멘 안 하시네. 잘 죽어야지 돼요. 여러분이 주 안에서 죽음도 잘 죽어야 하는데 내가 어떻게 죽든지 예수 믿는 사람은 잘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은 뭐냐면 천국의 처소가 준비되어져 있죠. 그런데 여러분, 그것으로 끝나지 말고 바울이 말한 것처럼 날마다 죽읍시다. 어떻게 날마다 죽나요? 달리 죽을 수가 없어요. 날마다 뭐 칼 갖고 목을 따겠어요? 기도를 통해서 죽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응답받지만 더 중요한 기도, 기도한 다음에 응답받는 기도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기도하고 포기할 수 있는 응답, 기도하고 버릴 수 있는 응답, 기도한 다음에 다 던져버릴 수 있는 나의 모든 것을 다 죽음이라고 생각하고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여러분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2003년을 마무리하는 기도는 죽는 기도입니다. Well dying 기도로 사도 바울과 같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 고백하며 삽시다. 여러분에게 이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음, 교만이 죽기를 기도합시다. 바울은 지나치리만큼 자랑거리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육신적으로 자기 자랑거리를 빌립보서 3장 5절 6절에 말합니다. 나는 8일 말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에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고 육신적 혈통과 신분과 자기의 그 율법을 지켰던 모습을 율법에 의로 흠이 없다고 자랑했죠. 또한 고린도후서 11장 22절 28절에서는 그가 영적으로 믿음의 사람으로서의 자랑거리도 있다고 고백합니다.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그리스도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일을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바울은 육신적인 자랑거리만 많은 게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엄청난 고난과 역경을 겪었다는 자랑거리를 가진 사람이지만, 그러나 평소에 자기의 자랑거리를 떠벌리지 않았어요. 왜? 철저하게 교만을 죽이는 삶을 바울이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그 순간에 자기의 세상적 자랑거리를 다 버리는 체험을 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것 외에는 다 배설물로 여긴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꺾이고 바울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의 영적 교만은 하루아침에 꺾이지 않았습니다. 바울의 고백대로 바울은 날마다 자아의 교만을 죽이는 삶을 사는데 하나님이 자신의 자아를 죽이는, 교만을 죽이는 가시를 주셨다. 그것을 일명 바울은 사단의 가시를 허락하셨다고 고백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7절로 10절에 그는 말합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네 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 곧 강함이라. 여러분, 바울은 손수건만 갖다 얹어도 병이 막 나았어요. 근데 자기 자신은 무슨 병에서 노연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바울의 눈에 안질이 심해서 고름이 늘 흘렀기 때문에 사람들이 바울을 볼 때마다 고개를 흔들었다는 말을 하는 분도 있고, 더 신뢰가 가는 얘기는 바울이 간질병이 있어서 교만해지면 하나님이 그를 치심으로 거꾸러져서 거품을 물고 막 몸을 떠는 일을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네 병이나 고쳐라고 공격하기도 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인지 알 수 없으나 바울에게는 사단의 가시가 있어서 그의 교만을 하나님이 꺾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교만에 무서운 것은 교만은 자칫 잘못하면 이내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마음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아, 내가 어떻게 하나님처럼 되겠다는 마음을 가질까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처럼 되는 마음이 금방 옵니다. 왜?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지 마음대로 하잖아요. 하나님께 여쭤보지 않고 자기 생각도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또 자기가 하나님이 되어서 상대방을 정죄하고 비판하고 다른 사람을 놓고 평가할 때 내가 하나님처럼 되는 교만이 마음에 들어온 것이죠. 그래서 내가 기준이 되고 남을 내 잣대로 판단하고 마음대로 행합니다. 신앙의 연도가 깊을수록 영적 체험이 많은 성도일수록 조심해야 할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바울처럼 언제든지 교만이 죽기를 기도합시다. 같이 고백합니다. 날마다 자아의 교만이 죽기 위하여 기도합시다.
또 하나, 이기심이 죽기 위해 기도합시다. 사람은 누구나 다 자기 중심으로 삽니다. 철저하게 자기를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저도 여기에서 설교하고 여러분에게 남을 배려하라 말하지만 저 자신의 요구, 저 자신의 이익을 생각하고 사는 이기심의 사람이죠. 근데 이것을 우리가 조절하지 않으면 이기심 덩어리가 돼서 진정으로 자아를 날마다 죽이지 아니하면 우리는 이기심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이 이기심은 우리를 서로 불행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우리는 완벽하게 남을 위해서만 살 수는 없지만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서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주어지기를 기도합시다. 빌립보서 2장 5절로 8절에 바울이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으라고 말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이 자기를 낮추고 이기심을 버린 모습은 뭡니까? 하나님과 동등된 자리에서 그걸 포기하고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는 것이죠. 저를 비롯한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조금 대접받지 못하고 조금 인정받지 못하면 참지 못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나를 어떻게 알고? 때 남을 배려하는 마음보다는 자기를 생각하는 마음이 큰 것이 우리의 이기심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갖고 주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하루아침에 죽어지지 않습니다. 자아를 날마다 죽여야만 합니다. 자기 중심적 생각을 죽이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고 누구나 완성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날마다 순간마다 우리 이기심을 죽여야만 합니다. 멀리 갈 것 없습니다. 가정생활에서 남편과 아내가 순간순간마다 이기심을 가지고 대할 때 부부싸움하고 이기심을 가지고 대할 때 가족 중에 누군가가 불행해지지 않습니까? 잠시 방심을 하면 남을 보면서 파렴치한 짓이라고 욕을 했던 행위를 내가 할 수 있습니다. 내로남불이 다른 사람한테 있는 게 아니라 나한테 있죠. 다윗은 남의 아내를 가로챘습니다. 남편을 전쟁의 일선에 내몰아 죽게 만드는 파렴치한 짓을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죽은 다음에 미망인 그 밧세바를 자기 아내로 삼았습니다. 많은 백성들이 모르고 칭송을 합니다. 우리 왕은 사랑이 많아서 전쟁에 나가 죽은 장군의 부인을 거두어들이고 살펴주는 좋은 왕이다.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다윗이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고 그것을 자기 마음의 위안으로 삼고 뻔뻔스러웠습니다. 나중에 나단이 와서 얘기를 합니다. 왕이여, 우리 도성에 큰 부자가 있는데 양이 100마리가 넘는데 자기 집에 손님이 오니까 그 손님을 대접하려고 옆집에 한 마리뿐이 없는 양이 한 마리 본 사람의 양을 뺏어다가 대접을 그런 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화가 나서 내가 다스리는 이 나라에 그런 나쁜 놈이 있느냐? 당장 잡아오고 세 배나 물어주게 하고 그것을 놔두면 안 된다 할 때 나단이 말합니다. 당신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당신이 그 죄를 지었습니다 했을 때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의 이기심을 깨닫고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서 침상이 눈물로 띄울 만큼 회개했다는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저도 여러분도 다윗과 같은 내로남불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 안에 우리 스스로 죽여야 할 이기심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이 자기 자신의 이기심을 죽이고 삽시다. 고백해 봅니다. 우리 안에 우리 스스로 죽여야 할 이기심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의 이기심을 죽이기 위해 기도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됩시다. 여러분, 이 이기심은 누가 죽여줄 수 없어요. 다른 사람이 여러분의 이기심을 죽이지 못합니다. 따라합니다. 스스로. 나 스스로 이기심을 죽이자. 이것은 우리가 꼭 실천해야 할, 날마다 죽어야 할 well dying이 이기심을 죽이는 일입니다. 다음, 탐욕이 죽기 위해 기도합시다. 사람은 누구에게나 욕심이 있습니다. 욕심이 없으면 의욕적인 삶을 살 수 없죠. 그러나 이 욕심이 지나치면 탐욕이 됩니다. 그래서 욕심이 긍정적으로 보면 의욕이고 부정적으로 행하면 탐욕이 됩니다. 탐욕은 큰 욕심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분수를 넘어서면 다 탐욕이 됩니다. 분수에 맞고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이 탐욕을 죽이는 일입니다. 마땅한 일을 행하고 답게 살아야 하는데 분수를 넘어선 욕심을 가짐으로 서로가 불행해집니다. 여러분, 탐욕은 큰 데서 오지 않습니다. 일상의 작은 일에서부터 탐욕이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듣고 보고 말하고 먹고 쓰는 일에서부터 탐욕을 죽여야만 합니다. 제가 경험해 보니까 식탐을 죽이니까 탐욕이 죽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금식 기도가 참 필요한 것 같습니다. 또 어떤 분은 금식하고 단식하는데 탐욕을 버리기보다 자기의 이익을 챙기는 탐욕을 주장하면서 그래서 나라를 시끄럽게 하고 국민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우리나라에 분쟁을 일으키는 사람도 있죠. 그리고 여러분, 저도 금식을 해봤습니다만 오늘 이번에 배운 게 있어요. 금식하다 힘들면 병원에 가서 수액을 맞으면서 금식하면 되겠구나. 저도 앞으로 한 40일 금식기도 하려고 생각합니다. 왜? 수액 맞으면 되니까. 여러분, 금식도 잘해야지 됩니다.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분수를 아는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도 분수를 알아야 한다 그랬습니다. 로마서 12장 3절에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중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여러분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게 그겁니다. 하나님, 우리 목사님이 분수를 모르고 일을 벌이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 줘야지 됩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분수를 모르고 교회를 크게 짓고 분수를 모르고 큰 일을 벌이다가 많은 성도들을 불행하게 해서 어떤 교회는 교회를 짓다가 성도들이 재산을 몰수당하고 월급을 차압당하는 그런 일을 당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을 봅니다. 요즘 시대에는 그런 일이 좀 없지만 옛날에 처음에 우리 60년대, 70년대는 순박한 성도들이 그저 하나님 일이라면 그렇게 다 내놓고 헌신했던 분들인데 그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분수를 모르고 하나님 일을 크게 한다고 일을 벌이다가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바울은 탐욕을 가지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 것을 고집하지 않았고 자기의 파당을 만들지 않았고 자기의 계파를 형성하지 않았습니다. 날마다 자신의 탐욕을 죽이기 위해서 바울이 고백한 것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 같이 읽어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안디옥의 성도들은 육체와 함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이 고백이 살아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탐욕이 엄청나게 많은 게 아닙니다. 한 가지를 내가 절제하지 못하면 탐욕이 됩니다. 결론적인 얘기를 읽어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허락받았음에도 금지된 하나를 포기하지 못했던 하와에게서 인간의 탐욕을 보고 경계를 삼아야 합니다. 매일 금지된 하나를 포기하고 자의 탐욕을 죽이며 기도합시다. 엄청난 게 아닙니다. 금지된 하나를 내가 참지 못하면 탐욕이 됩니다. 여러분이 많은 걸 생각할 필요 없이 오늘 나에게 금지된 것을 원하고 탐하는 마음은 없는지를 살펴보시고 여러분 탐욕을 죽이는 아름다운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거짓이 죽기 위해서 기도합시다. 사람은 누구나 다 거짓된 모습을 가지고 삽니다. 그래서 다 가면을 쓰고 삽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 앞에 설교자로 섰는데 제가 다 발가벗으면 부끄럽겠지요. 그냥 육신적으로 생각해도 제가 양복 다 벗고 발가벗으면 이 자리에 설 수 없잖아요. 근데 똑같은 영적인 면에도 똑같습니다. 내 영적인 가면을 벗으면 아마 여러분들이 기겁을 할 겁니다. 내 속사람의 모습을 알면 내 아내가 당장 이혼하자고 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어쩔 수 없습니다. 거짓의 탈을 쓰고 삽니다. 왜? 죄지은 인생이 거짓말장이 마귀에게 속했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거짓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거짓의 탈을 안 쓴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래서 위선을 다 떨고 살죠. 근데 위선을 위선으로 알지 못하고 그것이 진짜 자기의 모습으로 알고 살면 큰 문제가 생기죠. 근데 위선을 알기 때문에 위선이 진실이 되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내가 거짓에 탈을 쓰고 위선 떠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나를 돌아보고 나를 죽이는 사람은 주님 안에 인정받고 주께서 그를 새롭게 만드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귀의 특성이 거짓입니다. 철저하게 여러분 삶에서 거짓을 죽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우리가 위선이 진실이 되도록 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거짓의 노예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거짓을 죽이는 일은 다른 것 아닙니다. 최선을 다해서 진실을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포기하면 우리는 거짓의 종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네 삶에는 진실되게 애쓰는 노력과 애씀이 필요합니다. 삶의 모든 것에서 거짓을 물리치고 죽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삽시다. 주여 진실하게 하소서. 오늘 하루 하루 순간을 주가 주신 힘으로 승리하기 원하네. 주여 나를 진실하게 하소서. 여러분, 순간순간마다 내가 거짓된 존재임을 인정하고 회개하고 진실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살아가야만 합니다. 특히 매일매일 같이 사는 부부간에 내가 위선된 모습이 조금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고 마음대로 살면 평생을 거짓의 탈을 쓰고 위선을 떨 수밖에 없지만, 미안해하고 부끄러워하고 내 마음의 진실이 진정한 진실이 될 수 있게 해서 사모하고 사는 사람은 살아갈수록 서로를 존경하게 되고 서로를 인정하게 될 줄로 압니다. 여러분, 우리 다 탈을 벗읍시다. 위선의 탈을 벗고 진실하게 삽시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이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고 말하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웰빙을 구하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well-doing을 실천하여 well-aging을 이루고 부활신앙으로서 사도 바울처럼 날마다 나는 죽는다고 결단하며 well-dying의 삶을 삽시다. 내가 나를 죽이는 길은 오직 기도뿐임을 기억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2023년의 마무리 기도로 바울과 같이 자아가 죽는 기도의 삶을 삽시다. 오늘 말씀드린 교만, 이기심, 탐욕, 거짓은 대표적인 우리가 죽여야 할 내용들이지만 이것 이외에도 우리 안에 죽여야 할 것들이 너무나 많은데 2020년 한 해를 우리가 well-dying을 이루면서 잘 마무리하는 복된 성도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디옥의 모든 성도들이 주님 안에서 잘 죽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교만, 이기심, 탐욕과 거짓이 죽고 주님 안에서 새 것으로 일어나는 복된 삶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